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 바로 마인크래프트 리소스팩 시간인데요. 요즘 제가 리소스팩 신기한 게 많아서 자주 리뷰를 하는데 여러분도 적용해서 재밌게 즐기고 있다고 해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오늘의 리소스팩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세계가 만화처럼 변하는 거예요. 뭐 만화나 애니메이션처럼 이쪽 그래픽이 전부 변하고 동물도 몇 마리 변하고 몬스터도 몇 마리 변한다고 하는데 약간 제 느낌엔 조금 단순하게 변한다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많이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적용해볼까요? 자, 지금 바로 적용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만화처럼 변한 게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 보시면 이 검은 선 있죠? 이 검은 선이 있는 게 만화처럼 변한 거거든요. 만화 원래 그릴 때 그 선 같은 거를 아예 지울 수가 없잖아요. 뭐 사진도 아니고 어 뭐라지, 그 직접 사람이 영화로 찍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선이 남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 선을 약간 표현하고 이런 모래나 잔디 같은 거를 조금 더 단순하게 표현하게 되어 있어요. 흙 같은 것도 보시면 이렇게 위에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옆에 깔끔한 경우도 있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거 말고도 동물 같은 경우도 많이 변화가 됐다고 하는데 보도록 할까요? 일단 닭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정말 그림으로 그린 것처럼 만화처럼 날개를 표현하기 위해서 날개가 이렇게 다 짝짝 나눠져 있고 얼굴, 눈, 뭐 부리, 뭐 이렇게 아래 다 나눠져 있네요. 다리 쪽 보고 싶다. 다리. 다리 한번 보여줄래? 어, 다리도 다리 뭔가 착 붙어있는 느낌이야. 그 다리 탁 붙어있는 듯한 여기 닭이었고, 그 돼지. 돼지도 한번 볼까? 돼지 안녕. 어, 돼지는 뭔가 마크 돼지이긴 한데 좀 단순해졌다. 이게 보시면 이 획 같은 게 많이 표현이 되어 있고 되게 단순하고 좀 깔끔한 리소스 팩처럼 보여요. 좀 깔끔한 리소스팩 막 그런 걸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렉을 줄이기 위해서 그런 것처럼 보이게 되고, 이쪽 보면 꽃들 같은 경우도 이거는 정말 약간 만화처럼 표현이 되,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꽃, 꽃이나 동물들이 변하는데 동굴을 한번 캐볼까요? 동굴을 캘 때는 어떤 느낌으로 변할지 저도 좀 궁금하거든요. 제가 동굴을 직접적으로 캐보진 않았는데 한번 내려가는 길이 있나? 오, 그 닭이 소환되네. 닭이 멀리서 보면 이렇게 애플 누르고 보면 마인크래프트가 아니라 그런 거 있잖아. 마인크래프트 애니메이션. 마인크래프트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아요. 그 가끔 유튜브, 외국 유튜브에 마인크래프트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같은 거 자주 올라오는데 그런 걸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애플 누르고 다니니까. 뭐 먹는 것도 전혀 다른 마인크래프트에 오는 것 같고, 이게 마크였어도 되게 이뻤을 것 같네요. 오, 나무? 나무 같은 경우도 한번 캐볼까?
위에서 이거, 이거 보면 마크 아닌 것 같아. 마크가 너무 막 심플해졌어. 어, 여기 동굴 있다. 동굴 한번 들어가 보죠. 스폰 포인트 하고 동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간 투시 걸고. resource pack을 하면 정말 전혀 마크를 다른 느낌으로 표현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기본 마크를 똑같이 즐기는데, 자, 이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여기 동굴 들어가는 느낌 새로운데, 오, creeper다. 안녕 creeper. 오지마, 오지마, 터지지마, 터지지마, 터지지마. 오, 오, 와, 터졌다. 오, 터지는 느낌. 그리고 블럭 떨어, 오, 떨어지는 느낌도 되게 좋은데요? 이거는 내 기분 탓인가? 떨어뜨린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떨어져 있을 때 먹는 느낌 되게 좋고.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 어, 철은 뭔가 많이 단순하게 바뀌진 않았다. 그냥 이게, 아, 뭐, 그러면 이게 돌이구나. 어, 돌이 많이 바뀌어서 그런지 되게 신기하네. 어, 근데 석탄은 바뀌었는데 철이 안 바뀌었네요? 바뀌고 안 바뀐 게 있나 보다. 석탄? 석탄 같은 게 이렇게 바뀌었고, 철도 바뀌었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자, 한번 잠깐만요. 자동 점프가 켜있는 것 같아서 자동 점프 끄고 내려가 볼게요. 이번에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용암 나오면 게임 모드 쓸게요. 자, 쭉. 오, 새로운 동굴. 오, 스켈레톤. 오, 약간 깔끔하게 생긴 스켈레톤. 오, 야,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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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잡았다. 깔끔하게 생긴 스켈레톤. 오, 또 내려가는 길이 없나? 일단은 동굴 들어왔을 때 다른 느낌이 제일 강하네요. 그냥 하늘 보였을 때는 약간 다른 블럭들이 가까웠어야 되는데 동굴에서는 돌이 달라서 그런지 되게 다른 느낌이 강하네. 오, 좀비다. 오, 좀비 안녕? 오, 좀비 또 온다, 좀비 또 온다. 가라, 가라, 가라. 오, 어, 이거는 석회암 그건가 본데요. 제가, 오, 가라, 가라. 좀비 오지마. 여기 spawner 있나? 여기 좀비 많지? 내가 지금 야간 투시라서 여기가 원래 어둡긴 한데 조심하면서 어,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철이, 철이 안 바뀌어 있어서 철이 저렇게 있는 게 좀 어색하다. 자, 지금 좌표를 와이 십이까지 내려가 볼게요. 어, 동굴도 어느 정도 봤으니까 한번 다이아몬드도 바뀌었는지 캐봐야겠어. 어, redstone도 그대로? 석탄만 바뀌어 있는 건가? 다이아몬드 찾기에는 무리가 있으니까 조금만 캐보고 그냥 소환해보죠. 어, 일단 돌 캐는 느낌은 전혀 다른데 가끔 redstone이나 이렇게 철이 나오면 분위기를 살짝 깨는 감이 있네요. 업그레이드를 하면 아마 나중에 철이나 redstone 같은 것도 업그레이드 해주겠죠? 한번 소환해 볼게요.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 보자. 어? 다이아몬드 원석이 이게 보니까 옆에 막 테두리는 되어 있는데 바뀌지 않은 거네. 철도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철도 옆에 검은색 획은 되어 있는데 안 바뀐 거네요. 그럼 청금석이나 금 같은 경우도 바뀌지 않았을 것 같다. 아쉽네. 네더 석영 원석은 바뀌어있네요. 여러가지 블럭들도 바뀌어있는데 한번 이제 위에서 아까 전에 나무숲이 있더라고요. 나무숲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날아서 이 숲으로 들어가는 느낌도 되게 다를 것 같아. 한번 들어가, 들어가 보죠. 이쪽이 세계수가 좀 많은 지역이네. 흙이나 이런 게 다 바뀌어가지고. 오, 닭. 오, 요쪽, 오, 이거 진짜 애니메이션 같아. 이거 그 마인크래프트 조작키에 시네마틱 카메라 전환이라고 있거든요. 이거를 사용하면 마인크래프트 화면이 느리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 느린 화면으로 여기 이렇게 지나가면, 오, 느낌 봐. 느낌 진짜 뭔가 새로워. 이 리소스 팩을 내가 마치 제작해서 소개하는 것 같은 영상을 찍는 듯한 시네마틱 이용해서 소개하는 것처럼 찍을 수 있는 것처럼 되게 느낌이 새로운데요? 오, 아 근데 가끔 가끔 안 보이는 것들이, 아, 안 바뀐 것들이 조금 나의 기분을 해친다. 오, 이쪽 이쪽 내려가고, 오, 자작나무 되게 좋다. 되게 깔끔하다. 쩍, 쩍 가고요. 이거 말고도, 그리고 저도 역시 이 만화 캐릭터처럼 변해야겠죠. 저는 현재 전혀 다른 그냥 마인크래프트의 스킨 같은데 여기서 갑옷을 입으면 여기에 좀 어울리게 변합니다. 제가 만약에 다이아몬드 갑옷을 입으면 짠! 이 갑옷들이 만화처럼 변해가, 만화처럼 변해져 있어서 여기 좀 적응되어 있는 것 같죠? 좀 어울리죠? 아까 전까지는 그냥 다른 그 루태 스킨이었는데 갑옷을 입으니까 여기에 좀 어울리는 스킨. 그리고 밭을 한번 갈아볼까요? 밭 안 갈아봤는데 밭을 또 갈아보면 방금 가는 것부터가 좀 다른데, 에이, 이거는 똑같네. 그리고 엔피씨 마을로 한번 이동해보죠. 집. 집은 어떤 느낌일지 한번 가보자. 요, 이걸로 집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집 느낌도 되게 좋을 것 같아. 막 만화에 보면 집이 막 다 단순한 집도 많고 신기한 집도 많은데, 오! 약간 엔피씨 마을 같으면서도 좀 아닌데? 어, 엔피씨가 안 바뀌어있네? 유리창은 이렇게 되어있고. 아, 엔피씨까지 바뀌어있고 이 밀까지 바뀌어있으면 진짜 느낌 대박인데. 다시 한번 딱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길부터 시작합니다. 자, 쭉 앞으로 딱 가는 느낌. 아, 저 주민만 바뀌어있다면, 이 밀만 바뀌어있다면 정말 엄청나게 새로운 느낌일 텐데 마을들이. 아, 얘네가 좀 아쉽네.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있는 마을까지 봤고, 그리고 여기서 대박은 제가 알기로는 드래곤인 걸로 알고 있어요. 드래곤이 엄청나게 대박으로 바뀌었다고 했는데 드래곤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뭐 다른 몬스터들 같은 경우도 변하는 애들 많아요. 뭐 가스트 같은 애들이나 가스트 얼굴 좀 보여줄래? 뭐 블레이즈 등등 많은데 직접 해보시면서 어떤 아이들이 있는 게 찾는 게 또 하나의 매력이겠죠? 제가 다 설명하면 또 그러니까 어, 화로에다가 제가 뭐 안 넣어봤는데 한 번만 넣어볼게요. 어떻게 보이는지 갑자기 급 궁금해졌어요. 이거 하고 엔더월드로 갈게요. 자, 놓고 음, 화로 그대로네. 아직까지 뭐 이런 획만 바뀌었지 안 바뀐 것들이 너무 많아서 좀 아깝다. 나무 판자 같은 것도 바뀌어서 되게 이쁜데. 얼른 가자, 얼른 가자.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자, 엔더월드. 엔드돌이 이렇게 바뀌어있네. 엔더 관문. 오, 엔더 관문 봐. 엔더 관문이 이게 단순해져도 너무 단순해졌는데? 하고 보시고 갑니다. 설치. 아, 설치하는 건 그대로네. 짠! 자, 여기가 엔더월드로 되어 있는데 지금 저 양쪽 풀려있죠? 엔더월드. 오, 전혀 새로운, 오, 나 지옥도 가봐야겠다. 전혀 새로운 월드에 온 듯한 엔더월드라고 말하지 않으면 전혀 새로운 것 같은 엔더월드로 왔네요. 느낌이 너무 새롭다. 엔더 수정은 그대로인 것 같고, 드래곤 한번 보고 싶다. 드래곤 안 바뀌어 보이는데? 바뀐 건가? 오오오, 바뀌어있다. 오, 따라가기 좀 벅차서 제가 따라가 볼게요. 일단 나름 보자. 오, 오, 되게 단순하게 변해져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레고 같다. 이렇게 보니까 레고처럼 변해져 있는 드래곤. 가운데로 안 오나? 이걸 다 부셔 왔었나? 한번 부셔볼게요. 가운데로 올 수 있도록 부셔보자. 아직 안 오고, 오, 아직 안 오고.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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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혹시 여기서, 여기서 보면 돼요. 오, 오, 단순하게 잘 변해져 있고, 아, 목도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꼬리랑 얼굴은 많이 보기 힘들 것 같아서 이걸로 꺼내야겠다. 얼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잘 바뀌어져 있네요. 어? 모자를 스티브 모자 쓰면, 스티브 머리 쓰면 잘 어울릴 것 같아. 마크에. 상자 같은 경우도 잘 바뀌어 있네. 상자 이제 봤어요. 자, 얼굴을 스티브 얼굴로 바꾼다면 짜잔! 오! 스티브가 약간 땡땡이 옷 입고 마인, 진짜 만화, 만화 같아. 자, 여기서 내가 간다, 간다, 간다. 그래서 잠깐만요. 아, 제발. 내가 다이아검 들고 방패 들고, 자, 방패 들고 다이아검 들고 잡아. 딱딱 때려. 딱딱 때리는 느낌이, 오, 한편에 만화 같잖아요 지금? 자, 한 번 더 이거 눌러서 이렇게 쭉 가주면, 어, 이거 진짜 이게 딱 만화 같다는 느낌이 되게 강력하게 드는 그런 건데, 지옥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 지옥 생각도 못했는데 지옥은 또 어떤 느낌일지. 어, 난 저는 이렇게 완벽하게 바뀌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흑요석, 그리고 여기서 라이터, 라이터가 여기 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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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 자, 자, 가자. 넘어갑시다. 포탈은 안 바뀌었네. 약간 아쉽게도 안 바뀌고 안 바뀌고 한 게 조금 많긴 한데 그래도 지금 바뀐 것만으로도 오, 단순하게 표현이 잘 되는 것 같네. 여기 블록이 없는 건가? 오, 여기가 지옥이야? 오, 오, 좀비 피그맨도 변해져 있고. 오, 지옥의 용암. 이 용암이 약간 반짝반짝 거리는 걸로 바뀌었더라고요. 여기서는 한번 보여드리자면 색깔이 점점 변해요. 되게 단순하게. 어, 쉽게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완전 퀄리티가 좋은 만화가 아니라 조금 옛날 만화 같다는 느낌이 강한 것 같아. 요즘은 그림을 워낙 잘 그리셔서 이런 것보다 퀄리티 막 실제보다 더 좋게 퀄리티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선은 해결 못하겠지만 여기서는 약간 단순하고 좀 옛날 만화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그런 리소스 팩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보기에는 일반 마인크래프트 동물, 동굴 캘 때, 그리고 엔더월드 갈 때, 그리고 지옥 올 때 정말 새로운 느낌이 들 수 있게 하는 리소스 팩인 것 같네요. 자, 지금 또 이렇게 입었는데 어, 느낌이 너무 좋아서 진짜 이렇게 하고 스티브 얼굴 입고 뭔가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싶다는 느낌이 정말 강한데 어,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어, 실제로 이 리소스팩 이용해서 많이 또 재밌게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빠!